최근 전 세계 백칠십사 개국 삼천백 개 기업이 축구장 스물여섯 개를 합친 면적의 공간에 혁신 제품과 신기술을 선보인 전시회가 있습니다. 바로 지난 팔 일 폐막한 세계 최대 가전 아이티 전시회 씨이에스 이공이삼입니다. 한국에서는 삼성, 에스케이, LG, 현대, 롯데 등 주요 그룹 관계사가 대규모 부스를 차렸고 구글과 아마존, 마이크로소프트 등 글로벌 기업들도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그런데 이번 씨이에스 이공이삼에서 중국 기업의 위세가 예전 같지 않다라는 얘기가 곳곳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이전 중국은 물량 공세를 퍼부으며 전시장을 가득 메웠었는데요. 참가 기업의 삼분의 일 이상을 차지하며 최대 참가국이었던 중국은 어쩐지 올해엔 굴욕적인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중국 간판 기업들이 미중 기술 패권 경쟁으로 인해 최근 몇 년간 참가를 못하고 있다지만 이번엔 외교적 문제를 넘어 혁신 기술의 부재로 인해 규모가 축소됐다는 것이죠. 여기서 문제는 중국 기업들이 한국의 제품뿐 아니라 전시 공간 콘셉트까지 그대로 모방하는 베끼기 전략이 계속됐다는 점입니다. 중국 업체들이 스마트폰부터 가전제품, 부스 공간까지 모두 한국 기업들의 아이디어를 모방하고 있었습니다. 세계 티비 시장 삼, 사 위를 차지하고 있는 중국의 TCL과 하이센스는 전시장의 OLED, 미니 엘이디 티비와 폴더블 스마트폰, 커브드 게이밍 모니터 등을 부스 전면에 내세웠습니다. 대부분 삼성전자, LG전자와 유사한 제품군이죠. TCL과 하이센스가 내놓은 액자형 티비 제품은 삼성전자의 더 프레임의 디자인과 명화 감상이 가능한 기능까지 그대로 베껴놨습니다. 국내 가전업체들이 제시한 트렌드에 중국이 따라오는 것은 환영할 만하지만 전시장을 비롯해 디자인, 브랜드 이름까지 갖다 쓰는 건 문제가 있어 보였습니다. 한편 TCL이 내놓은 시카고라는 폴더블폰은 언뜻 보기에도 삼성전자의 갤럭시 Z 플립과 상당히 흡사해 보였는데요. 터치나 접어보는 것은 꿈도 꿀 수 없었습니다. 휴대폰이 유리관 안에 전시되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삼성전자와 LG전자, 소니 등 주요 기업들이 제품을 직접 느껴보고 체험해볼 수 있게 부스를 조성한 것과는 대조적이었습니다. 몇 년 전만 해도 중국은 여러 분야에서 한국의 기술력을 턱밑까지 쫓아왔다는 평가를 받기도 했습니다만 이번 전시회에선 중국 티비 제품들이 미세하게 색감이 튀고 스마트 안경은 시연 중 배터리가 방전되는 등 기술력은 여전히 한국에 미치지 못했습니다. 한국의 우수 기술력을 가진 업체들의 인기 제품을 따라하기에 급급했지만 정작 기술력에서 굴욕을 당한 것이죠. 국내 기업들은 기술 개발 유출도 막아야 하고 베끼기 전략에 대응도 해야 하는 이중고를 겪고 있습니다.
세계 각지에서 중국 기업과 경쟁해야 하는 이런 때에 국내 기업의 반전을 위한 해법이 필요해 보이는데요. 이럴 때일수록 국내 선두 기업들은 오직 혁신적인 기술 개발로 남다른 제품력과 차별화된 고객 경험을 살려 중국과의 격차를 확실하게 벌려나가야 할 것입니다. 곧 새로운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더 좋은 내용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